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감발달놀이 김연숙 소장입니다. 오늘은 유아기 사회정서 발달 너무 중요하지요. 이 시기도 나뿐만이 아니라 또래가 보이기 시작하는 때예요. 엄마랑도 주 놀이는 엄마랑 하겠지만 이제 또래가 생각나서 또래 옆에서 노는 것을 재미있게 생각해요. 그러나 공유는 되지는 않아요. 공유는 되지 않지만 자꾸 어머님이 친구야 우리 같이 놀을까? 옆에서 이야기해주고 아이 손에 있는 것을 뺏어서 주지는 마세요. 두 개 있고 세 개 주고 이 손에 있는 것을 친구한테 줘도 내가 섭섭하지 않을 때, 내가 내 손에 있는 걸 다 줘버려서 내가 섭섭하게 되면 아이가 나누지 않는 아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줬는데 섭섭하지 않을 만큼 있을 때, 예를 들어서 간식을 먹고 있는데 내가 먹고 있는데 내가 줘도 여기에 또 남아있을 때, 그럴 때 친구한테 친구야 너도 같이 먹을래? 친구야 여기 있어. 이러면 나눔의 기쁨이 있는데 달랑 하나 있는데 달랑 하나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 잉 하고 울지요. 그쵸? 그런데 사회적 관계를 배울 수 있는 아주 첫 번째 단계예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친구라는 것을 아는 시기니까 그러한 것, 주의할 사항은 내 장난감을 줘도 우리 아이가 섭섭하지 않은 장난감이 있을 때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활동을 하신다면 아이가 다른 친구들에게 잘 주고 또는 그 차례를 기다릴 줄 아는, 나한테 다시 되돌려 줄 수 있는 그 차례를 기다릴 줄 아는 아이가 될 수 있다라는 것. 문화센터 활동 중에서는요, 축하 축하합니다 또는 뭐 생일 축하해 이런 활동을 통해서 나누기 활동을 하거든요. 또는 엄마 드세요, 아빠 드세요, 또는 친구 먹어 이렇게 나누기 활동을 하는데요. 그런 활동을 통해서 친사회적인, 나누는 것이 기쁘구나, 친구가 고마워, 또는 주는 것 자체가 본성에 있는 것 같아요. 기쁘잖아요, 남한테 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아, 친구한테 주니까 저 친구가 친절을 베풀고 또는 저 친구도 나한테 무엇인가 주네? 그러면 나도 고마워하니까 저 친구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는 친구를 맺어가는 거죠. 그래서 친구를 사귀게 되면 이런 거, 나도 너무 갖고 싶은데 우리 친구도 너무 갖고 싶겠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중심, 자아중심성에서, 근데 탈피하기 어렵죠. 그러나 그러한 아주 조그만 일들을, 단추만하게 쬐끄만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아주 작은 일서부터 나누고 주고받고 해야 조금 더 친구를 도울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는 아이가 되는 거지, 어느 시점에 그냥 친구를 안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유아기서부터 자그마한 것서부터 친구랑 나누고 친구가 타고 있는 것을 기다릴 줄 알고, 그리고 그런 적절한 상호작용이 있잖아요. 사회적인 기술인 거죠. 친구야, 나도 이거 타고 싶은데 너가 타니까 내가 10번 셀 때까지 기다릴게. 그리고 나 타게 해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배려. 그런 것들은 이제 어머님이 처음은 보여주셔야 돼요. 비고츠키가 그렇잖아요. 비고츠키 이론에 보면 근접 발달지대라고 해서 지금 발달 수준은 이렇지만 잠재적 발달 수준의 거리에 있는 그 다음 단계의 수준에 개입을 하는 거죠. 또래나 성인이, 유능한 또래나 성인이 개입을 해서 지금 이 시기에는 나눌 줄 모르고 지금 어떻게 할까 궁리하는 도중에 개입을 해서 친구야, 누구누구가 지금 이거 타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거든? 우리 10번씩 타게 하면 어떨까? 너 10번 탈 동안 내가 세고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바꿔서 타자. 이런 모습 개입을 하게 되면, 아, 뭔가 갖고 싶거나 나도 저것을 타고 싶을 때, 놀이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사회적 기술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중심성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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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거죠. 친구도 이해하는 것. 그리고 오감발달 놀이에서는 아기들 보기도 해요. 아기야 배고파 하면서 배고파, 배고프니까 우유를 줘야 되는구나. 아, 아가야 응가했어? 기저귀 갈아줄까? 이런 모습을 이제 아기들 보기 놀이를 통해서 하게 되죠. 그것 자체도 내 중심에서 다른 사람의 욕구를 읽어주는 거잖아요. 그것이 자기중심성에서 벗어나는 유아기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는 사회정서가 발달됩니다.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렇게 이제 역할놀이를 통해서 역할을 해보는 것 외에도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어머니 마트 많이 가시잖아요. 마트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데 만날 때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물건을 살 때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 배우는 거, 그런 것도 우리 아이가 사회의 바람직한 구성원으로서 이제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분자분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이거 얼마예요? 물건이 참 좋네요. 어머니의 상냥한 이런 사회적 관계의 모습을 우리 아이들이 보고 배우면서 사회정서 발달이 됩니다. 그래서 슈퍼 프렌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고 크면서 아이의 성향도 있지만요.
자, 이제 놀이터. 이제 아까 제가 이야기했어요. 놀이터에서 특히 싸움, 분쟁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럴 때 너도 타고 싶었구나, 나도 타고 싶어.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까? 10번씩 타는 건 어떨까? 5번씩 타는 건 어떨까? 줄을 서는 건 어떨까? 근데 좀 사회적 개입이 필요하긴 합니다. 어른 둘 안에서는 지금 유아기에 둘 안에서 이것을 조절하고 만들어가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유능한 또래나 또는 언니 오빠나 또는 어른이 중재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중재 적절하게 기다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어떻게 의사 표현하는지를 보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인 그런 중재 방법이고 사회정서 발달을 돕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터치에서도 놀이터라는 수업이 있어요. 놀이터 수업을 통해서도 한번 그렇게 친구에게 나누어서 같이 놀이 활동을 하는 것, 그런 연습, 사회적 기술을 배워보시기 바래요.
우와, 맛있는 간식. 맛있는 간식, 맛있는 간식. 간식 먹을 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하! 아빠 드세요. 아빠 드세요. 아빠 드세요. 엄마 드세요. 엄마 드세요. 엄마 드세요. 친구야 먹어. 친구야 먹어. 친구야 먹어. 나도 먹어요. 나도 먹어요. 우와, 맛있다.